엔씨 가가지고 저기 뭐야 김경문 감독님 있을 때 그 에스케이랑 하는데 제가 이제 추격조로 올라왔어요. 거기서 또 그 데드볼이 날라왔어요. 에스케이에서. 저는 트레이드 되자마자 이제 첫 해 그날따라 또 심지어 볼이 안 좋아. 박정권 선배님이 나왔어요. 타자가. 캐치가 사인을 냈어요. 몸쪽을 딱 이제 맞추는 사인 맞는데 그때 심지어 제구도 안 좋지, 볼도 안 좋지, 막 이제 자신감도 없고 이제 아 막 일 군에 잘 일 군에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눈치도 많이 보던 시절이었고 그때는 또 그 트레이드 첫 해여가지고 또 심지어 털렸어요. 추격조로 나왔는데 털리지. 초구 맞추라는 사인 딱 나왔는데 몸쪽 보고 던졌는데 안 맞은 거예요. 초구가 안 맞았어요. 피했어요. 이렇게 박정권 선배가 피해가지고 딱 벤치를 봤는데 진짜 분위기가 싸한 거예요 이제. 그래서 분- 벤치를 딱 봤는데 이제 속으로 나는 아 진짜 조졌다, 진짜 어떡하지. 근데 캐치가 사인 사인을 또 냈어요. 이제 몸쪽 또 냈어요. 야, 그래서 이번엔 진짜 맞춰야겠다 하고 또 던졌는데 안 맞았어. 또. 또 못 맞춘 거예요. 또 투볼이 된 거예요 이제. 이제 거기서 이제 조진 거죠. 진짜 완전 완전 벤치는 거의 뭐 초상집이지. 그냥 뭐 감독님 코치님 엄청 화나 있지. 나는 이제 아 나 바로 이군이다. 마산에서 저기 바로 저기 일산까지 바로 짐 싸야겠다. 이러고 있어서 이제 캐치가 그냥 가운데 사인 내더라고요. 바깥쪽에. 볼 대고 쓰리볼 됐어요. 그래서 그냥 뭐 어떻게 해요, 승부해야지. 그래서 이제 가운데 보고 던졌는데 데드볼이 맞은 거예요. <laughs> 쓰리볼에 쓰리볼에 심지어 쓰리볼에 그냥 가운데 앉았는데 쓰리볼에 내가 데드볼을 맞춘 거예요. 진짜 미친놈 같이. 야 진짜. 그러고 바로 이 군. 심지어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또 직구 던졌는데 직구 던졌는데 힘이 풀려서 또 삐 이렇게 갔어 직구가.